1인 수의 및 2인 수의의 계약건에 대한 검사, 검수 및 대가 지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2B 메인 화면에서 1인 수의 견적 요청 탭에서 검수 목록을 클릭합니다. 2인 수의의 경우 2인 수의 안내 공고 탭에서 검수 목록을 클릭합니다. 검수 목록에서 1인 수의나 2인 수의 중 필요한 계약건을 확인합니다. 기본 상태는 검수 요청 상태고 변경 계약을 진행한 경우 변경 계약 상태가 표시됩니다. 물품건의 경우 택배 조회를 클릭하여 배송 정보를 확인합니다. 계약명을 클릭하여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수 요청 사항 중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검수 요청 일자 등의 일자 변경이 필요한 경우 또는 물건을 아직 받지 못했는데 검수 요청이 온 경우 이를 반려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검수 요청 반려 시 이전 단계로 상태가 변경됩니다. 검수 이전 계약 목록에서 검수 요청 반려건을 확인합니다. 다시 검수 요청건의 상세 화면에서 검사, 검수를 진행합니다. 검수 일자, 검수 방법을 선택하고 필요시 비고사항을 등록합니다. 검수 저장을 클릭하면 검수가 완료되며 해당 계약건은 결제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검사 시 문제가 확인되면 검수 불합격 판정을 합니다. 비고사항과 불합격 사유를 입력한 후 검수 저장을 합니다. 해당 정보는 공급업체에 전달되며 공급업체가 해당 문제를 해결하면 검수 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검수 일자 등을 다시 선택하여 합격으로 검수 저장합니다. 검사 검수는 최초 계약 정보와 검수 시 정보가 일치하는지 정확히 판정해야 합니다. 검수 저장이 완료된 계약건은 수의계약의 결제 목록에서 확인합니다. 결제 목록에서 계약명을 클릭하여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면 검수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사유를 입력하고 저장하면 해당 정보가 업체에 통보됩니다. 업체가 승인 시 검수가 취소되어 다시 검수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업체가 승인하기 전에 다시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취소 요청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결제 방법입니다. 검수 처리가 완료된 건은 대금 지급을 진행하고 결제하기를 통해 계약을 완료 처리합니다. S2B 메인 화면에서 1인 수의의 견적 요청 탭에서 결제 목록을 클릭합니다. 2인 수의의 경우 2인 수의 안내 공고 탭에서 결제 목록을 선택합니다. 결제 목록에서 바로 결제하기 완료 처리를 진행하거나 서식을 출력하거나 종이 계산서를 선택한 계약건이라면 세금 계산서 일자 변경 요청이 가능합니다. 종이 세금 계산서의 경우 결제하기 전까지만 일자 변경이 가능합니다.
종이세금계산서의 일자 변경은 요청 후 업체가 승인 시 변경됩니다. 전자세금계산서의 일자 변경은 공급업체와 따로 협의해야 합니다. 필요한 서식은 서식 출력을 통해 출력해둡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정보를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해당 계약건은 완료됩니다. 완료된 계약건은 마이데스크의 구매 현황의 완료된 계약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을 통해 S2B에 대해 더 알아보시기 바랍니다.